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십일월 십삼 일, 아, 여기는 한국입니다. 반갑습니다. 또 아쉽습니다. 이제, 아, 오늘 이제 한국, 아, 십, 십 일 동안 있었네요. 그러니까 이제 하늘에서 이틀 있고 이틀 있게 되는 거고, 어, 여기에서 한 칠, 팔 일 있었죠. 아, 일 잘 보고 돌아갑니다. 아, 이제, 음, 그 하루 지나서 또 해야 될 것 같아요. 하루 지나서 이제 캐나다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 십, 어, Proverb 십팔 장 이제 팔 절부터입니다. Gossip is so tasty. 에, how we love to uh, swallow it. Gossip. Gossip이 이제 뭐 소문, 험담. 험담은 gossip은 이제 so tasty, tasty, 아, tasty, 아, tasty. 아, 발음이 좀 그런데 확실치 않은데, 예, 험담은 아주 맛있습니다. 맛있습니다. 그러니까 남 그 뒷담화하는 거 재밌죠? 어, 그걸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구약 시대 때도 똑같아. 지금이나 맛있다잖아요. How we love to swallow it. 참으로, how, 참으로 우리는 love to, 좋아합니다. 다음 거를 swallow it, 그것을 삼키기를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험담을 그냥 씹는다는 거죠. 아주 자근자근 씹어 먹는다는 거야. 그렇게 재밌다는 거지, 험담이. <laughs> 예나 지금이나 변한 게 없어요. A lazy person is as bad as someone who is destructive. A lazy person. 이 게으른 자는 is as bad야. 나빠. As bad as야. 그럼 뒤에 것만큼 나쁜 거예요. Someone, someone만큼 나빠. 근데 someone이 누구야? Who is destructive. 파괴하는, 파괴하는 자만큼 나쁩니다. 거짓, 그 게으른 자는. The Lord is like a strong tower where the righteous can go and be safe. The Lord, 주님은 is like. Like는 요 동사가 붙었잖아요. 그러니까 뭐뭐처럼이죠. 동사로 안 쓴 거니까. 아, a strong tower. 그 강한 탑과 같습니다. 콤마가 있지. 그럼 설명이야. Where the righteous can go and be safe. 그 의로운 사람들이 can go, 가서 안전해질 수 있는 그런 강한 탑과 같다.
음. Rich people, however, imagine that their wealth protect them like high, strong walls around the city. 네, rich people, 그 부자, 부자들, 근데 however, however, 그러나 이 가운데 낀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however를 앞으로 빼놔야 편하죠. 그래서 그러나 그 부자는, 부자들은 imagine that, that을 상상합니다. that이, that이 뭐야? Their wealth protect them. 자기들의 그 재산이, 요게 주어 동사에 또 자기들의 재산이 protect them, 자기들을 보호한다고. 뭐처럼 like high, 높고 또 strong, 강한 walls, 성벽 around the city, 도성 주위에 둘러싼 성벽처럼 보호해 줄 거라고 상상합니다. 이거지. 근데 재산이 에, 자기 자신을 도와주지 못하죠. 근데 no one is respected unless he is humble. Arrogant people are on the way to ruin. No one, 아무도 is respected, 예, 공경받지 못합니다. 요 unless, unless가 나면 이거 하지 않으면야 뒤에 거. 그래서 he is humble. 자기가 그가 겸손하지 않으면 존경받을 수 없습니다. 아무도. 그래서 이제 또 세미콜론 있으니까 같은 내용을 설명. Arrogant people, 그 무례한 자들은 are on the way, 길 위에 있습니다. 어느 길이냐? To ruin, 명을 멸망으로 가는 길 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멸망, 멸망 우리가 말하잖아요. 그 뭐 죽음으로 가는 열차 이런 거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지옥 가는 열차, 지옥으로 가는 열차. 그와 같은 내용이지 이게. 그래서 arrogant people은 are on the way, 길 위에 있어. 어디로? To ruin, 멸망으로 가는 길 위에 있습니다. 음, 조절을 좀 하고요. Listen before you answer. Listen, 잘 들으십시오. Before, 전에, you answer, 여러분이 답하기 전에 잘 들으십시오. If you don't, you are being stupid and insulting. 그런데 if you don't, 여러분이 don't, 그 잘 기울여 듣지 않으면 여러분은 you are being stupid, 여러분은 어리, 어리석고 and insulting, 모욕하는 겁니다. 이거예요. 그래서 your will to live can sustain you when you are sick, but if you lose it, your last hope is gone.
Your will to live. 여기서 live까지가 live도 동사잖아요. 그러니까 live까지가 그러니까 주어가 되는 거야. 그 can sustain이 동사예요. 그 이제 can은 뭐 조동사니까 붙은 거고. 그래서 your will이야. 뭐한 to live. 여러분이 살기 살려고 하는 의지야. 그래서 your will to live. 여러분이 살려고 하는 의지는 can sustain, sustain을 할 수 있습니다. Sustain은 유지하고 지탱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탱할 수 있어. You, 여러분을 지탱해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의지가 언제? When you are sick. 여러분이 아플 때, 여러분의 아플 때, 여러분의 살려고 하는 의지가 여러분을 지탱시켜 줄 거다. 줄 수 있다. 그러니까 모든 의지가 없으면 안 된다는 거지. 바로 죽더라도 그냥 의지가 없으면 바로 죽는 거잖아요. 의지가 있으면 그걸로 살, 사는 거지. 이런 얘기지. But if 그런데 you lose it. 그런데 여러분이 lose it. 그것을 잃은다면 그것이 뭐냐면 your will to live를 말하는 거예요. it은 여러분이 살려는 의지, 의지를 살려는 의지를 잃으면 your last hope, 여러분의 마지막 희망까지도 is gone, 사라집니다. 우리가 늘 쓰는 말이죠. So intelligent people are always eager and ready to learn. Intelligent people, 지적인 사람들은 are always 늘 eager하고 and ready한 거야. 그러니까 열망하고 준비가 돼 있어. 뭐하게? To learn. 배울 열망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항상 똑똑한 사람들은, 지적인 사람들은. 음, 여기까지 했고, 여기까지 했고 어디지? 응, 여기구나. Do you want to meet an important person? 여러분이 do you 여러분이 want to meet, want to meet 한 단어로 봐야죠. 만나고 싶어 합니까? 여러분은 an important person, 주요한 인사, 주요 인사를 만나고 싶어 합니까? Take a gift and it will be easy. 그러면 take a gift, 선물을 가져가시오. 그러면 it will be easy, 쉬울 겁니다. The first person to speak in court always seems right, right until his opponent begins to question him. The first person이에요. 맨 첫 번째 사람이야. To speak, 말하는. 어디에서? In court, 법정에서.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seems가 동사예요, 여기서. The first person, 첫 번째 사람이야. To speak in court, 법정에서 말하기엔 첫 번째 사람, 말한 첫 번째 사람은 늘 항상 seems 보이는 거야. 뭐처럼 보여? 뭐처럼 right. 옳은 것처럼 옳다고 보인다. 언제까지? Until 까지야. His opponent, 그의 맞상대. 그 지금 첫 번째 말한 그 반대편 사람이 begins 시작해 to question him, 그에게 질문하기 시작할 때까지는 옳다고 보인다 이거야. <laughs> 첫 번째 진술한 사람이 때 그렇지. 그러니까 근데 뒤에 사람이 어떻게 반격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잖아요, 맞수가. 그러니까 그 상황을 좀 그려보셔. 그럼 딱 연상이 되지. 법정에 가보신 분들은 알 거야. 그것도 티비에서 많이 나오니까 그런 게. 아, 그런데 if two powerful people are opposing uh, each other in court, casting lot can settle the issue. 그런데 만일 two powerful people이에요. 여기까지 그거야. 그러니까 두 명의 그 힘센 사람들이, 두 명의 힘센 사람들이 are opposing이야. 서로 반대하는 거야. 반대하고 있어. 그러니까 뭐 싸우고 있는 거지. 싸우고 있다면야. Each other 서로 in court 법정에서 법정에 서로 싸우고 있다면 비등비등한 거야. 어떤 어떤 자가 더 약하고 또 어떤 자가 더 세고 이런 게 아니고 two powerful people이야. 두 사람이 다 힘이 센 사람들, 권력자들인 거지, 두 사람이. 그럼 어떻게? 판사도 참 애매할 거 아니겠어요? 이것도 또 그, 그 저기 뭐야, 이 비슷 차이가 나야 뭐 손을 들어주는데 이 다 이 권력이 있는 놈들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Casting lot이야. 추첨, 추첨이야, 추첨. 추첨이 can settle the issue. 그, 그 사건, 그 이슈를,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게 추첨해서. 이 내용이 참 재미있는 거지. 그러니까 판사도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거예요. 그렇죠? 두 사람이 너무 힘센, 힘센 자들이, 권력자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빠지는 거지, 판사가. 나 이래다가는 칼 맞겠구나. 어? 뒤로 빠져야겠다. 그러니까 <laughs> 추첨해서 하는 게 핵 문제 해결할 수 있다는 거지. 둘이서 알아서 하라. 예? 이거지. 하늘에 맡긴다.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참 이 현명하네. 아, 우선 법정에 우선 그 사건이 올라왔다 이거예요. 그럼 무조건 판결을 내려야 되는 줄 알잖아, 우리는.
그리고 어떤 이 어떤 쪽이 옳고 그름을 이렇게 정확하게 해줘야 될 것 같죠? 근데 여기서 어떻게 이 판사는 아, 이 참 현명하신 분이 말씀하시는 게 확실히 다르네. 추첨하는 추첨이 더 나을 수도 있다는 거야, 이게. 야, 현명해. 그렇게 느끼시죠? Help your relatives and they will protect you like a strong city wall. But if you quarrel with them, they will close their doors to you. Help your relative. 여러분의 그 친척을 도우십시오. And 그러면 they 그들이 will protect you. 여러분을 보호해 줄, 보호, 보호해 줄 겁니다. Like a strong city wall. 강한 그 도성의 성벽, 성벽처럼 튼튼한 성벽처럼 여러분을 보호해 줄 거라. But if 그런데 you 여러분이 quarrel with them. 이 them은 이 relatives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복수야. 그래서 그런데 여러분이 친척들과 여러분의 친척들과 싸우면, quarrel 분쟁 싸우면 they 그들이 이 친척이 will close their door. 닫을 거야. 자기들의 문을 to you 당신에게 대해 문을 닫아버릴 거다. 모른 척 할 거다 이거야. 도와주는 건 둘째치고 아예 모른 척 한다는 거야. 그래서 you will have to live with the consequence of everything you say. 여러분은 you will have to live, 살아야만 할 겁니다. 이거 have to는 그러니까 must, should, ought to 이런 거하고 비슷하게 쓰이는데 이 have to는 그렇게 해야만 한다는 뜻으로 쓰이는데 어쩔 수 없이 해야 한다는 때 더 많이 쓴다는 거예요, 내용에. 이 have to가. 그래서 여러분은 have to live 살아야만 할 겁니다. 어떻게? With the consequence. 이 consequences는 결과예요. 뭐에 대한 결과. 뭐에 뒤에 거 나오지? Of everything you say. 여러분이 말한 모든 것의 결과에 의해, 결과에 따라 살아야 할 거다. 여러분이 뱉은 말에 책임을 져야 한다는 거야. 이거는. 그러니까 말을 어떻게 조심해라고 그랬죠. 근데 어리석은 자들은 말을 많이 한다고, 막 한다고. 생각도 없이 대답을 해버린다고. 그 얘기야. 이게 계속 그런 얘기를 이렇게 심도 있게 하는 거예요. 다른 말로 써서. 그래서 what you say can preserve life or destroy it. So you must accept the consequence of your words.
그래서 여러분은 you will 아, 했고 여기는 했고 어, what you say. 그래서 what you say가 여기까지 주어. What you say, 여러분이 말하는 것. 여러분이 말한 것은 can preserve life. Preserve는 keep이나 마찬가지예요. 뜻이 preserve 보존하다, 유지하다. 그래서 생명을 유지시킬 수 있어. 유지시킬 수 있습니다. 또는 destroy it. 그것을 파멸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it은 뭐냐면 life예요. 이 life를 파멸시킬, 파멸시킬 수도 있다. 생명을 life를 유지 보존할 수도 있으며 또 반면에 파괴시킬 수도 있다. So 그러니 you must accept, 여러분은 받아들여야 합니다. 뭐를? The consequence of your word. 여러분의 여러분이 한 말의 그 결과를 받아들여야만 한다. 어쩔 수 없다 얘기예요. 너희가 뱉은 말에 책임을 져야 한다 이런 얘기지. 그러니까 말을 가급적이면 하지 마라 그러잖아요. 어? 입을 다물고 있으려고. 어제 나왔나 그 얘기가? 음, 어제 나왔던 것 같은데 아리까리한데 어제 어, 바보도 입을 입을 닫고 있으면 아무 말 안 하고 침묵을 지키고 있으면 똑똑하고 현명한 것처럼 보인다. 응? 어제 그런 얘기 있었죠. 바보들일지라도 말 안 하고 있으면 그러니까 입을 닫고 있어라 그러잖아 어제. <laughs> 내용이 그런 내용이 있었죠. 음, 그 얘기야. 똑같아. 그러니까 말에 책임을 지라는 거야. 그래서 find a wife and you you find a good good thing. It shows that the Lord is good to you. 그 끝에 find a, 어, find a wife. 아내를 구하시오. 구하십시오. 응? 그러면 you find a good thing이야. You find a good thing. 그래서 여러분은 find 찾, 찾습니다. A good thing을. 이 좋은 것, thing을 고, 좋은 것을 찾는데 아내를 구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you find a good thing. 근데 여기서 good thing을 good, a good thing이거든. 이 thing을 아내로 아내를 쓴 것 같아요. 물건을 물건을 베란간에 물건이 나올 리는 없잖아. 아내를 구하십시오. Find a wife. 그러면 and you find a good thing. 여러분은 좋은 것을 찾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thing은 어, 이 사람이 우리가 이제 이런 게 익숙하지 않은 거야. 이 thing은 와이프로 한 것 같아. 와이프를 받은 것 같아요. thing을. 여기서 good one이라고 썼으면 우리가 더 이해가 빨리 one은 가끔 쓴, 자주 쓰니까. 근데 thing은 보통 물건 이런 걸 우리가 생각할 때 이 영어권에서 쓰는 사람들은 예, 예, 제대로 알겠지. 그렇지만 우리가 영어권에 있지 않기 때문에 thing을 무슨 뭐 사람으로는 배우지 않았단 말이야. 그렇게는 안 들어와, 머릿속에. 근데 아마 여기서는 근데 a good thing으로 쓴 게 이 thing을 그 와이프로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find a wife, 아내를 구하십시오. And 그러면 you find a good thing 이거거든. 좋은 것을 찾을, 찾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아내를 찾습니다 이거지. thing이 아내를 얘기한 것 같다. 그래서 세미콜론이 있어. 그럼 이제 설, 상세 설명이야. 근데 it shows that, 그거는 shows 나타내는 겁니다. that을 나타내는 거야. 보여주는 거야. that이 뭐야? The Lord is good to you. 주님께서 is good 좋으시다는 거. to you 여러분한테 좋으시다는 거를 너한테 당신한테 하나님이 잘해주신다는 거를 보여주는 거다. 그러니까 여기서 thing은 뭐냐? 아내를 얘기하는 것 같다. 이거 thing. 근데 이렇게 thing이 나오면 thing으로 사람을 표현하면 우리는 이제 거부감이 있죠. 어? 아, 어떻게 사람을 thing으로 받아? 이렇게 생각이 든단 말이지. 근데 여기서 암만 봐도 이 thing은 a good thing이라 가지고 좋은 아내라는 뜻인 것 같다 이거죠. 앞에 와이프가 있어서. 어? 요런 거가 우리가 좀 애매해. 그렇죠? 영어권이 아닌 사람이라 또 이런 게 자주 나오면 그때는 이제 아, 머릿속에 음 그렇구나 이렇게 인식이 되겠지. 하지만 지금은 처음 나왔기 때문에 딱 마음에 안다, 안다. 근데 문장으로 봤을 때 아, 이게 어 good thing이 어, 좋은 아내구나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국에 계신 여러분들 편히 계십시오. 저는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이제 내일 모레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